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입니다. 영상에서처럼 구평동 먹자골목과 이어진 이 차선 도로변, 뛰어난 입지 조건을 갖춘 매물입니다. 회사 통근버스 정착지인 메인도로와도 가까워 임대 수요가 항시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최근 반도체 특화단지로 선정되어 호재에 호재를 이어가고 있는 구미에서 높은 월수익과 코너 입지까지 갖춰 가치 상승이 보장된 오늘의 매물. 영상 후반에 상세 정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노블스톤으로 깔끔하게 리뉴얼되었습니다. 주차장입니다. 대지 백십삼 평답게 여유 있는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는 열두 대입니다. 개방감 좋은 위치라 건물 내부 채광도 우수합니다. 세대 구성은 일 층 주차장, 이 층 원룸 넷 미니투룸 둘, 삼 층 원룸 넷 미니투룸 둘, 사 층 원룸 셋 투룸 둘로 총 열일곱 가구 구성입니다. 미니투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메인 벽면 디자인과 조명에서부터 차별성이 느껴지고요. 건물 전체 수준 높은 최신축급으로 제대로 준공되었네요. 건조기, 전자레인지까지 추가로 기본 옵션 이상을 제공해주고 있어 임차인들의 장기 거주율이 더 높아지겠네요. 깔끔하게 도색 시공된 넓은 옥상입니다. 최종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구억 사천만 원입니다. 대지 백십삼 평, 건평 백구십구 평, 총 보증금 오억 육천삼백만, 은행 융자 삼억 천만, 이자 공제 후 순월세 이백오십삼만 원, 인수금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현장에서 보시면 더 뛰어난 시인성, 뛰어난 입지 조건만으로도 충분한 매매 가치가 있는 본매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구미 부동산이야기 이소장이었습니다.